잘들 쉬셨나요? 이제 세 번째 수업, 네, 3주차 마지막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자원봉사의 필요성, 의의, 수요자 측면에서, 공급자 측면에서, 또 자원봉사의 측면에서 자원봉사자가 어떻게 필요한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같이 공부를 했고요. 이제 세 번째 자원봉사의 특성과 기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의 특성 어떤 게 있을까요? 같이 공부할까요? 첫 번째, 조직성입니다. 두 번째, 지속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자발성인 것 같아요. 스스로 원해서, 아까 자원이란 말 했었죠? 스스로 자자에 원할 원자. 그래서 스스로 원해서 오는 것, 바로 스스로 자발성, 자발적으로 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스스로 원해서 오는 그 이루어진 행동들이 바로 개인을 위한, 본인이나 본인 가족을 위한 게 아니라 타인을 위한 이타성 활동이어야 되는 거죠. 즉 이타적인 활동이라는 건 뭐냐? 공공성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사회 공공의 선을 위해서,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아니면 사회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본인의 것을 내놓고 타인을 위해 일을 하시는 거죠. 그것도 스스로 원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무보수성입니다. 그 일을 함으로써 내가 어떤 것, 경제적인 어떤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없어도, 설령 없어도 내가 내 자비를 들여서라도 활동을 하는 것, 스스로 원하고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하고 사회를 위해서 돈을 받지 않고 하는 활동, 이게 바로 자원봉사의 특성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조금 바뀌었죠. 몇 년 전서부터 이제 그 전문적인 자원봉사 활동을 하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군대에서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아서 인명구조를 한다거나 수중 인명구조를 한다거나 수상 인명구조를 한다거나 아니면 산악 인명구조를 한다거나 할 경우에 그런 저희가 활동을 하면 제가 이제 특수재난구조의 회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서 만약에 천안시에 그런 활동을 해서 나간다라 그러면 천안시에서 교통비를, 일비하고 교통비를 일부 지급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많은 금액은 아니고요. 일비라고 해야 저희가 천안함 때, 그때 그다음에 세월호 때, 이때 그 수난구조 활동을 나갔었는데 하루에 <laughs> 천안시에서 다 갔다 와서 이제 보고를 했더니 천안시에서 벌써 몇 년 전 얘기네요. 18,000 얼마씩 계산을 해서 교통비하고 이런 것들을 실비를 계산을 하셔서 18,000 얼마씩을 일주일 갔다 왔다 이렇게 돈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곱하니까 한 10 얼마를 <laughs> 그때 받아 주셔서, 이건 국가에서 정한 금액이라고 해서 주셔갖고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제 완전 무보수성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떤 그런 전문적인 어떤 특수적인 어떤 자원봉사에 있어서는 교통비 정도는 실비 지급을 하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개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지만 아직은 특성으로 보면 좀 무보수성, 그것이 이제 실제 일을 했을 때의 금액에 비하면 너무 이제 많이 차이가 나고, 단순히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전문적인 어떤 기술들을 활용을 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교통비 정도를 지급을 하고 있는 것들이 현실적인 어떤 변화의 흐름이라고 보여질 수 있고요. 이건 일예일 뿐이고 실제는 거의 무보수로 활동을 하시는 분이 대다수시죠. 그다음에 기타 특성으로 좀 보면 조직적이다. 또 지속성이 있어다. 계속 이어져서 해야 된다는 것. 일회성이 아니라 이어져서 계속 해야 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타성, 또 교육성, 민주성, 복지성, 뭐 이런 여러 가지 성격의 자원봉사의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원봉사의 철학적 배경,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교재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원봉사를 하는데 철학적인 어떤 배경들, 이론적인 배경들, 아니면 철학이라는 게 뭐죠? 모든 학문의 기본을 철학이라고 하죠. 인간은 왜 태어났지? 나는 왜 살지? 사람은 죽으면 어떻게 되지? 하는 어떤 인간 삶에 대한, 인생에 대한 또 근본적인 물음을 주는 게 철학이죠. 근데 그러면 자원봉사라고 하는 것들은 과연 그런 어떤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봤을 때 어떤 배경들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원봉사의 동기에, 자원봉사를 하게 되는 그 주된 동기의 주요한 원인이 되는 배경들을 좀 보면, 첫 번째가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인 윤리를 지키기 위해서 자원봉사를 한다라고 합니다. 자비롭게 베푸는 행위로서 소외된 이웃들의 당면한 욕구에 대응하여 주고 베푸는 행위, 이기적이지 않고 직접적인 도움의 행위를 주기 위해서 종교적인 윤리를 가지고 자원봉사를 하게 되는 배경이 되고요. 두 번째가 박애정신이라고 합니다. 박애정신, 끝없이 사랑해주고 바라지 않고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인도주의적인 도덕과 윤리의 기초에서 소외되고 곤궁한 이웃을 차별 없이 두루 사랑하고 원조하려는 생각들. 네, 세 번째가 상호부조의 정신입니다. 내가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도 제가 이게 교재를 선택을 하게 된 거에 큰 게 있었는데요. 머리말에 보시면 대한민국 자원봉사 대상의 사례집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 그래요. 어느 수상자의 소감 중에서 나, 너 이렇게 선 긋지 않고 우리로 사는 거지. 나일 때는 극복할 수 없던 게 우리일 때는 채워지더라니까 라는 소감을 누가 발표를 하셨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아주 정말 마음에 와닿는 어떤 실천적인 어떤 경험을 통해서 얻으신 정신이 아니신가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바로 이러한 종교적인 윤리 아니면 박애 정신, 뭐 상호부조의 정신 뭐 다 좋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마음으로 느끼고 실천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자원봉사인데 이런 것들이다라는 것들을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특히나 상호부조의 정신이죠. 내가 어려울 때는 혼자서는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럿이 같이 함께 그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조금 힘들 때 손 내밀어주고 밥 한 숟갈 덜어서 같이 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호부조의 정신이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근본적인 어떤 사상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어떤 철학적 배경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네 번째가 이제 시민 참여의 정신입니다. 민주사회에서 함께 발전하기 위해서는 시민 참여의 정신이 필요하고 이게 바로 자원봉사의 정신으로 연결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자발적인 참여주의. 네. 그 다음에 그 밖의 특성으로 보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특성에서 보여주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자원봉사에 대한 철학적 배경들, 이론적인 배경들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이제 자원봉사의 기능입니다. 예. 첫 번째, 예방적인 기능입니다. 예, 두 번째가 치료적인 기능, 세 번째가 교육적인 기능, 네 번째가 발전적인 기능이다라고 합니다. 예방적 기능이다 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원봉사를 통해서 내가 예방적 기능을 할 수 있다. 사회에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고요. 아니면 국가에서 공공기관에서 해야 할 부분들, 민간기관, 아니죠. 사회복지기관에서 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을 미리 클라이언트에게 제공하고 클라이언트에 필요한 부분들을 미리미리 채워줌으로써 클라이언트의 욕구 부족을 채워주실 수 있죠. 예, 그런 예방적인 기능들을 가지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그러한 기능들, 그러한 어떤 활동들을 통해서 도움이 필요한 분한테 아니면 치료에 어떤 도움이 필요한 분들한테 정신적으로 꼭 신체적으로 뭐 약을 발라주거나 뭐 이렇게 수술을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어렸던 부분들까지도 함께 이야기하고 도와드리고 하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그 홀로 사시는 독거노인분들 말벗 서비스, 전화 걸어주시는 선생님들, 그 다음에 음식이나 뭐 반찬 나누기 활동하시는 많은 그 자원봉사자 선생님들, 이런 분들이 계시죠. 예, 그런 분들이 많은 치료적 기능들을 예방 자원봉사를 통해서 하고 계시고요. 교육적 기능, 아까 초중고 대학생들 아니면 직장에서의 그 봉사활동들 잘 예를 들어 설명을 하셨죠. 설명을 드렸죠. 아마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발전적 기능, 사회통합의 기능입니다. 자원봉사가 바로 공공선을 위한 활동들, 스스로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서 활동들을 하고 그런 활동들이 모여서 사회가 상부상조의 정신이 늘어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복지에 대한 생각들이 저변 확대가 되고 그런 것들이 바로 사회의 발전을 이루고, 네, 그리고 사회 통합을 이루기 위한 활동들을 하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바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발전적인 기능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원봉사의 특성과 기능인데요. 첫 번째가 치료적 또는 재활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조건들이나 문제들을 확인해 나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기금을 조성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자원봉사자를 통해서 홍보하고 프로모션 활동, 홍보하고 뭐 이렇게 공공 홍보 활동들을 통해서 어려운 데를 알리고 또 자원봉사에 대한 기금, 자선 기금들을 모으는 활동들도 하죠. 네, 그 다음에 프로그램들에 대한 지역사회 반응을 보고 평가할 수 있죠. 만약에 기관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 아니면 공공 서비스, 사회 서비스 정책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좋다라 그러면 많은 자원봉사자들 참여하고 많은 기관들이 참여하겠죠. 또 그런 자원봉사하는 분들에 대한 설문조사나 아니면 이해도 조사, 아니면 욕구조사나 아니면 어떤 그런 조사를, 지표조사를 통해서 이런 평가들을 간접적으로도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가난한 자 및 권리를 빼앗긴 자의 권익을 옹호할 수도 있습니다. 또 시민 참여의 운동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또 방법이나 자선 자원봉사 방법이나 환경 미화, 또 그다음에 교통정리 등의 사회 전반적인 복지에 참여, 방범입니다. 방법이 아니고요. 방범. 예, 방범, 범죄를 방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방범, 그다음에 환경을 깨끗하게 하고 교통정리 등의 사회 전반적인 복지에 자원봉사가 참여할 수 있죠. 그다음 캠페인 활동, 홍보 활동 및 모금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러한 사회공헌 활동에 대한 봉사활동에 대한 피드백, 환류를 시켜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정말 우리 국가가, 우리 사회가 복지사회로서의 충분한 활동을 한다라 그러면 자원봉사자들도 점점 늘어나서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거고 참여하시는 분들이 늘어날 거고요. 또 이러한 것들이 바로 더 좋은 자원봉사 활동으로 또 더 좋은, 더 발전된, 더 살기 좋은 사회로 만들어 나가기 위한 피드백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자원봉사의 특성과 기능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원봉사 활동의 개인적인 가치, 현대사회에서의 자원봉사의 가치를 마지막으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 둘러보실 게 자원봉사의 개인적인 가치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개인들이 갖고 있는 가치를 좀 보면 봉사자의 기술과 지식을 나누어 줌으로써 보람과 가치를 느낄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퇴직자, 전문가로서의 퇴직을 오랜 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자기가 일했던 분야에 대한 기술과 지식을 현장에서 나누어질 수 있는 거죠. 예, 일례로 저도 이제 간혹 저희 모교에 학생들을 위해서 고3 시험이 끝나면 여러 시간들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그 시간에 뭐 이렇게 그 취업에 대한 것 아니면 뭐 다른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스스로 저도 이제 자원봉사 강의 없는 날 이제 학교에 가서 제가 졸업한 학교에 가서 이제 그 후배들도 만나고 은사님도 만나고 하면서 특강들을 간혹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 정말 보람을 많이 느끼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저희 아들 같은 후배들 만나서 앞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사회 경험들, 어떤 사회를 만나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랬을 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떻게 사회 활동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도록 자신을 연마해야 되는지, 자신을 노력들을 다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나면 정말 보람과 가치를 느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자원봉사 활동의 개인적 가치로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봉사자 스스로에게 자존감을 높여주고 또 스스로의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종사자 자신과 가족에 대한 애정을 더 돈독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떤 것들이죠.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나보다 못한 아니면 조금 부족한 타인을 도와줌으로써 우리 가족의 소중함, 또 우리 가족의 건강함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자원봉사로서 느껴질 수 있는 가치죠. 또 봉사자 스스로가 자신감과 성취감을 얻을 수 있다. 또 인격적인 성숙과 발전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이러한 봉사활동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어떤 정신적인 수양이 되고 인간적인 성숙을 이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원봉사를 통해서 나와 다른 많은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고요. 또 나와 환경이 다른, 나와 생각이 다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간접적인 사회 경험 또는 직접적인 사회 경험을 통해서 본인의 인간관계의 폭도 넓히고 인간적인 성숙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자원봉사의 개인적인 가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일상생활에서 즐겁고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다. 즉 사회적인 어떤 부족한 부분들, 욕구라는 게 필요한 거잖아요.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다른 사람은 있는데 내가 없는 것, 그걸 갖고자 하는 마음이 욕구잖아요. 니즈라고 하는 욕구인데, 내가 그런 활동들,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부족한 부분을, 타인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고, 아, 현재 나도 정말 불만족스러웠고 나도 뭔가 부족해서 뭔가를 가지고 싶었지만, 아, 나보다 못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정말 노력해도 그걸 못 가지는 사람도 있고, 아, 내가 지금 현재 얼마나 많이 좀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아니면 그걸 내가 못 느끼고서 아직도 내가 부족하다고만 생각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스스로의 자리를 되돌아볼 수 있는 어떤 기회도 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된다라 그러면 자원봉사를 통해서 일상생활에서도 본인 생활에 만족하고 즐겁고 안정된 생활을 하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바로 자원봉사 활동에서의 개인적인 가치다라고 이야기 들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사회적인 가치입니다. 네, 사회적인 가치는 첫 번째, 국가나 지방 조직의 행정에 대해서 보충해주는, 보완해주는 역할들을 바로 자원봉사 활동이 한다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동체적인 사회의식과 참여의식을 자원봉사 활동을 함으로써 그런 것들을 피부에 와닿게 느낄 수 있고 이런 어떤 의식들을 더 가지게 되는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또 세 번째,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인 에너지를 건전하게 사용함으로써 사회와 개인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개인이 발전하면 발전한 개인들이 많이 모인 사회가 바로 선진사회가 될 수 있겠죠. 건강하고 발전하는 사회가 될 수 있겠죠. 또 그러한 사회, 지역사회들이 많이 모여지는 국가들이 많이 모여서 막 이루어진 국가가 선진국가가 되는 거겠죠. 예. 잘 아시는 것처럼 북한이나 뭐 이런 나라들 아니면 우리보다 못한 많은 나라들이 보면 당장의 스스로의 삶을 아니면 스스로의 생존을 걱정해야 되는 거죠. 일례로 요즘 매스컴에 이제 미얀마 사태가 이제 매일 연일 보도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군사 쿠데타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 이제 민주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거에 군사가 군사적으로 강경 대응을 함으로써 사망자가 생기고 있는데요. 마치 우리나라 1980년대 군사 독재 시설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 쓰이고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저도 SNS를 통해서 뭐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고 여러 가지 뭐 참여하는 방법들을 찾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그러한 발전되지 못한, 발전되어가는 과정이지만 각 개인들이 이제 사회의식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는, 그 다음에 그래서 국민들이 뭉치게 되는, 또 민주주의에 대한 강력한 요구를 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인데, 그러한 과정들이 바로 이런 교육들 아니면 자원봉사 활동을 통한 여러 가지 경험들, 물론 자원봉사뿐만이 아니라 학교에서의 교육이나 어떤 그런 민주시민의 의식 소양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통해 사회적인 어떤 의식들이 커지고 보는 시각들이 넓어졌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 의미에서도 자원봉사 활동도 의미 있게 쓰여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전 세계적으로 미얀마의 그런 활동이 SNS를 통해서 아니면 미얀마에서 나온 소식들을 전 세계 SNS를 통해서 퍼뜨리고 하는 이런 활동들도 어떻게 보면 자원봉사 활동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사회 국가 내에서 이제 지구는 국가뿐만 아니라 글로벌화 되어 있잖아요. ITC 기술이 발전해서 제가 봉사활동을 통하거나 뭐 기부금을 낸다거나 우리 매스컴에서 자주 보는 뭐 유니세프나 뭐 유엔 난민기구나 이런 것들을 유네스코를 통해서 교육을 위한 기금, 아프리카의 물을 하기 위한 우물을 만드는 어떤 기금을 보탠다거나 빈곤에 관한 부분들, 교육에 관한 부분들에 대해서 기금을 낸다거나 하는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자원봉사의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시민의 의식, 사회 문제에 대한 바라보는 시각들에 대한 의식들을 개선해 나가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고, 시민의 의식들을 모아서 그런 의식들을 가진 사람들이 한데 모아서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미얀마의 국가 군부 독재에 대해서 잘못됐다 소리하고 시정해야 된다 소리하고 변해야 된다라고 소리를 하고 현재 시위를 하고 있는 많은 분들에 대한 지지와 그들에 대한 응원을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렇게 이제 확대돼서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복지국가다운 사회로의 형성과 발전을 자원봉사를 통해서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사회 구성원들에게 소속감과 안정감을 갖게 해줄 수 있고요. 또 유휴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사회와 개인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냉소적인 이기주의를 온정적인 이타주의로, 네, 이게 중요하죠. 우리는 누구나 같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거잖아요. 네트워크 한다라고 그러죠. 사람은 많은 석기시대나 뭐 청동기 시대는 혼자서라도 살아가실 수 있으셨겠죠. 아니면 혼자사가 아니면 가족끼리 소규모 가족사회, 뭐 이렇게 씨족사회, 부족사회로 이렇게 경제생활도 하고 생존을 유지해낼 수 있었죠. 근데 지금은 뭐 여러분 가족만 가서 아니면 저희 가족만 저 외딴 섬에 가서 산다라 그러면 과연 잘 살아낼 수 있을까요? 뭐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살 수는 있겠지만 많은 어려움들을 아니면 현재 생활에서 누리고 있는 많은 부분들을 포기하고 원시적인 어떤 생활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예, 그거는 발전한 게 아니라 퇴보한 거죠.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사람은 이제 누구나 함께 어울려서 살아야 되는 거고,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기주의가 아니라 자신의 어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이타주의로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데, 이러한 생각들을 갖게 하는 거에도 자원봉사 활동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또 사회적인 가치를 갖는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현대사회에서의 자원봉사의 가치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현대사회 자원봉사의 가치는 인정받을 욕구와 권리입니다. 내가 자원봉사를 통해서 타인에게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인정받고 자원봉사자로 인정받고, 아, 내가 아직은 쓸모있는 사람이야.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야. 아직은 내가 우리 사회에 쓸모 있어 하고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 욕구를 가질 수 있고 또 그런 권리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가 비밀보장의 욕구와 권리입니다.
자기가 자원봉사를 하게 되면서 알게 된 클라이언트 비밀이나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비밀 보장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또 저에 대한 비밀도 당연히 보장이 되어야 되는 거죠. 제가 공개한 부분들을 뺀 나머지 부분들 만약에 해야 된다라 그러면 저한테 동의를 얻거나 저한테 미리 사전에 양해를 구해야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런 욕구와 권리를 당연히 가질 수 있고요. 세 번째, 지지받을 욕구와 권리입니다. 나의 행위에 대해서, 나의 어떤 욕구에 대해서 이런 것들 부분이죠. 그 다음에 자원봉사자로서 훈련받을 당연한 욕구와 권리가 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개인적인 만족의 욕구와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원봉사를 함으로써 스스로도 누군가 타인을 위해서 활동을 하지만 그분을 도와서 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에 대한 자아 실현을 위한 활동으로도 연결이 될 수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충분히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만족할 수 있고 그러한 욕구도 가질 수 있고 그런 권리를 당연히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여섯 번째로 기관이나 자원봉사로서 활동을 할 때 협력사로서, 기관의 협력자로서 아니면 정부 어떤 그 프로그램에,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복지 프로그램의 협력자로서 처우받고 대우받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욕구와 권리가 당연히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사회복지에서 자원봉사자와 활동가의 책무입니다. 책임입니다. 아까는 이제 권리에 대해서, 욕구와 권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원봉사자가 되려고 그러면, 활동가가 되려고 그러면 어떤 일들을 책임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신뢰받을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클라이언트에게, 아니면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기관에, 아니면 정부에서 하고 있는, 아니면 뭐 어떤 그 기관이든 어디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더라도, 아, 이 사람은 지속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신뢰를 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신뢰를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개인 사생활을 보호하고 비밀을 유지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또 직무기술서, 이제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저희가 배워나갈 텐데요. 자원봉사와 관한 업무를 정리해 놓은 게 직무기술서인데요. 그 직무기술서대로 자원봉사 활동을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책임이죠. 그 다음에 자원봉사에 대한 예비 교육이나 훈련, 기관에서 하는 훈련 프로그램이 있으면 그걸 당연히 참여를 해서 내가 자원봉사를 해야 될 대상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클라이언트에 대한 어떤 욕구나 어떤 그분들에 대한 특성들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도 전문적인 어떤 지식이나 기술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미리 교육이나 훈련을 통해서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책임이 있습니다. 또 나와 다르게 나와 함께 봉사에 참여한 다른 일원들, 아니면 기관의 종사자들, 아니면 다른 봉사자들에게도 존중과 협조를 해줘야 되는 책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윤리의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윤리가 뭐죠?
옳고 그름에 대한 정의죠. 예, 그것을 어떻게 할 거냐. 예, 그 다음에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의 자원봉사 활동들을 수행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반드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원봉사를 함에 있어서 그냥 단순히 내가 시간 남으니까 아니면 아니 뭐 누구나 하는 거니까 나도 할 수 있겠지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이러한 책임성을 가지고 내가 하게 되면 당연히 스스로 원해서 무보수성 돈을 받지 않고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서 참여를 기꺼이 하는 거지만 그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들 신뢰해야 되고 알게 된 비밀들을 보장해 줘야 되고 내가 필요하면 기술이나 예비 교육이나 훈련들을 받아야 되고 타인을 존중해 가면서 함께 책임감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을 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다 생각을 해봤을 때 아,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런 실천 활동들을 함께 각오하고 마음을 다잡고 참여해야 하는 거죠. 예, 자원봉사의 동기와 참여입니다. 예, 동기라는 게 뭐냐 하면 개인이 일정한 활동을 수행하도록 하는 근원이죠. 영어로 모티브라고 하는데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할 때 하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예. 그래서 자원봉사의 동기는 뭐냐면 개인이 자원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행동을 유발하고 지속시키는 원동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까 이야기한 철학적인 배경에 나오는 박애정신, 종교적인 신념, 시민 참여의 정신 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봉사의 참여의 동기를 좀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자신이나 친인척이 불행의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자신이 타인의 온정을 받고 가족이나 친구의 권유로 또는 타인의 봉사활동에 영향을 받아서 또는 가족, 학교 친구, 사회 동료들로부터의 영향이나 압력을 받아서 강연이나 서적, 대중매체들의 영향을 받아서 자원봉사에 참여하게 되기도 하고요. 또 자신이 속해 있는 집단이나 단체의 활동에 동참하기 위해서, 또 자원봉사 활동을 요청하는 주변의 단체의 요구에 의해서, 또 강좌나 연수 과정에 동참하는 등의 외적 요인에 의해서, 또 자기 능력을 실현함으로써 삶의 의미와 보람을 찾고자 자원봉사에 참여하게 되는 동기가 되고요. 사회의 구성원으로 감당해야 할 의무와 책임감을 느낌으로써 자원봉사에 참여하게 되는 동기들이 있다라고 이성록 연구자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개인적인 동기들을 좀 보게 되면 잘 보시면 2014년 한국자원봉사문화에서 발간한 통계인데요. 여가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자원봉사에 참여한다. 또는 다양한 경험을 위해서 다양한 경험을 얻기 위해서 자원봉사에 참여한다. 시민으로서의 도덕적 의무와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사회문제 해결을 위해서, 스스로 위로받기 위해서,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를 돕기 위해서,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종교적인 신념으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취업이나 승진을 위해서, 또 고용주나 직장의 장려를 통해서 이런 자원봉사에 참여하게 된 계기들, 동기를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다양한 동기적인 이유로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활동 주체에 따른 동기를 보면 개인적인 동기, 아니면 기관의 동기, 아니면 공공기관, 뭐 이런 여러 가지 동기들을 가지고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자원봉사에 대한 특성, 자원봉사의 의의, 뭐 같이 함께 공부를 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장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는 것처럼 사회복지와 자원봉사, 사회복지와 자원봉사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3주차 수업 수고 많으셨고요. 예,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과 즐겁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